자, 오늘자 꿈세계 보스는 나이트리퍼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조합들 알아볼 텐데, 아무래도 이제 조합들이 갖춰져 있다고 해도 공명 레벨이 받쳐주지가 않게 되면 안타깝게 좀 하드 모드를 뚫지 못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이건 뭐 이제 조합이라든지 전무강화 이런 것들도 중요하긴 하지만 레벨 차이가 이제 십 레벨씩 차이 날 때마다 전무강화가 거의 십 강 이상 정도 이렇게 차이 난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오늘 만약에 이제 노멀 이 단계에 좀 안타깝게 걸치신다면 천공의 시련 모든 진영이 열렸기 때문에 천공의 시련 다 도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테이지 가셔서 스테이지 뚫고 레벨업 다 하신 다음에 다시 한번 이제 여기서 레벨업을 마치고 천공의 시련을 미시게 되면 조금 더 층수를 더 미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최대한 레벨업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도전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이렇게 해도 뚫지 못한다면 다음날 아침에 치시는 게 가장 좋긴 하겠죠. 그래서 최대한 공명 레벨 많이 올리고 치셔야 될 것 같고요. 이제 나이트리퍼에 들어가는 조합들을 보시게 되면 처음에는 이제 월드보스 조합에서 사용됐던 대로 여기다가 카투투카를 넣고 버프를 극대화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조합들이 처음에 나오긴 했지만, 이제는 이렇게 샤키르나 크루거를 활용해서 땀내나는 조합이 가장 높은 점수를 달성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칼라와 샤키르를 쌍둥이에게 걸어서 사용하는 조합이 가장 현재는 괜찮다고 할 수가 있고요. 메아리를 이제 용음수를 사용을 하시게 되지만 메아리 레벨이 십오 레벨 이하이신 분들, 샤키르까지 신화 플러스를 달성을 해서 조합은 갖췄는데 공명 레벨이 낮아서 메아리 레벨이 좀 낮으신 분들은 용음술 대신에 거궁술을 체크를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전체적으로는 용음술을 쓰시는 게 좋고, 이제 여기서 칼라를 쓰지 못하는, 칼라가 신화 플러스 이하일 때만 스모키를 쓰시는 게 좋은데, 스모키가 아무리 전무강화가 잘 되어 있다고 해도 칼라 오 강을 쓰시는 게 더 좋아요. 그러니까 공명 레벨이 낮아서 칼라가 터지지만 않는다면, 끝까지 버틸 수만 있다면 무조건 칼라 조합을 쓰시는 게 좋긴 합니다. 그런데 이제 개인 차이에 의해서 뭐 칼라가 터진다든지 아니면 샤키르를 먼저 뽑느라 칼라가 아직까지 준비가 안 되셨다면 그때는 이제 스모키로 활용을 해보실 수도 있고요. 어쨌든 칼라를 쓰는 조합이 크루거라든지 플루스토 그리고 샤키르까지 근접 캐릭터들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칼라 위주로 조합되어 있는 일 번 배치로 최대한 많이 쳐보시고요. 이제 좀 칼라로 조합을 꾸리기가 힘드신 분들이 이렇게 이 번 배치 스모키 조합으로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샤키르가 신화 플러스 십 강으로 되어 있으신 분들, 이 캐릭터를 이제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이 두 가지 배치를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샤키르를 쓸 수 없다면 이렇게 아래에 있는 세 가지 배치로 나눠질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샤키르가 없을 때는 칼라와 카이 그리고 크루거로 활용할 수가 있는데, 뭐 플루스토 같은 경우는 명함만 있어도 일단은 쓰시는 게 좋고요. 샤키르를 빼고 들어가게 되면 용음술이나 거궁술을 사용을 하시는 것보다 여기 있는 성운술을 사용하시는 게 데미지가 훨씬 더 높습니다. 그래서 플루스토를 사용하실 수가 있다면 성운술을 쓰시고, 플루스토가 없어서 소니아를 쓰셔야 된다면 이제 그때는 용음술을 쓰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이렇게 조합을 꾸리시게 된다면 전무강화 상태가 이십 강, 이십오 강이라든지 진급 상태도 파라곤 이, 삼 이 정도로 높진 않으실 거예요. 대부분 이제 챔플에서 전무강화 오 강, 십 강 이 정도일 텐데, 이렇게 좀 캐릭터 스펙이 낮은 상태에서는 카이 대신에 스모키를 쓰시게 되면 파티가 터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카이를 쓰시는 게 좋은데, 나는 쌍둥이도 괜찮고 플루스토라든지 카이 같은 경우도 어느 정도 전무강화가 되어 있어서 좀 단단한 것 같다. 그러시면 이제 카이 자리에다가 스모키를 한번 넣어서 쳐보실 수는 있어요. 이게 파티가 끝까지 생존만 할 수 있다면 당연히 스모키를 넣는 게 좋긴 합니다. 근데 이제 중간에 터지기 때문에 스모키를 못 쓰는 거라서 이건 이제 파티 생존에 따라서 되도록이면 카이를 쓰시는 게 좋긴 한데, 버틸 수만 있다면 스모키를 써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샤키르를 쓸 수 없을 때는 플루스토를 쓰시는 게 좋고, 플루스토를 쓸 수 없을 때는 이렇게 소니아를 활용을 해보실 수가 있는데, 만약에 여기서 쌍둥이가 신화 플러스 이하라면 파티를 좀 유지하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신화 플러스라고 해도 공명 레벨이 좀 받쳐주지가 않는다면 위치를 잘 잡고 있다고 해도 이제 쌍둥이가 터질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쌍둥이를 차라리 빼고 이렇게 쌍둥이를 쓰지 않는 조합으로 들어가시는 게 오히려 중간에 터지는 쌍둥이 조합을 쓰는 것보다 훨씬 더 높은 점수를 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쌍둥이를 쓰지 않을 때도 이제 플루스토를 사용할 때는 여기다가 성운수를 넣어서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는데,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플루스토를 쓰실 수가 없다면 플루스토 자리에다가 이렇게 소니아를 넣어서 사용을 해보실 수도 있고요. 소니아 버프를 받는 캐릭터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크루거가 돼 있지만 스모키가 이렇게 크루거와 자리를 바꿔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고, 만약에 칼라가 터지게 된다면 칼라와 이렇게 크루거를 바꿔서 칼라가 소니아 버프를 받고 터지지 않게 최대한 버프를 몰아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플루스토를 쓰실 수가 있다면 플루스토 분신 버프를 이렇게 칼라가 받기 때문에 칼라가 어느 정도 안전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플루스토 대신에 소니아를 쓰셔야 된다면 소니아 왼쪽 자리에는 스모키라든지 칼라 이 두 가지 캐릭터를 파티 생존에 따라서 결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상태로는 나이트리퍼에서 이렇게 샤키르를 쓰는 조합이 가장 높은 점수를 낼 수가 있고, 샤키르를 쓰지 못하더라도 이렇게 플루스토를 활용해서 어느 정도 점수를 쫓아가실 수가 있을 텐데, 이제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레벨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최대한 레벨업 많이 하시고 하드 모드 뚫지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다음날 아침에 경험치 받으셔서 하드 모드 뚫고 랭킹 많이 올리시기 바라겠습니다.